안녕하세요. 드론범죄수사론 마지막 수업 진행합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앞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생각하면서 한번 볼까요? 대기권은 대체로 몇 개의 권역으로 구분되는데, 대기권의 순서는 지표면으로부터 고도가 낮은 곳으로 높아지는 방향으로 나열하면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외기권으로 구분됩니다. 두 번째, 해면 고도에서 대기를 구성하고 있는 공기의 체적비는 78%의 질소, 21%의 산소, 0.93의 아르곤, 0.04의 이산화탄소 및 탄산가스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별할 게 이 대기의 공기 체적비가 78%가 질소라는 사실, 그 다음에 21%가 산소입니다. 고도에서는. 그래서 질소와 산소가 주를 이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류권은 형성된 지구 표면에서 형성된 공기층으로 통상 10에서 15km이며 평균 12km입니다. 성층권은 대류권 바로 위에 있는 층으로 대성 성층권, 그 고도는 약 50km에 이르며 25km까지 고도까지는 온도가 일정하고 그 이상의 고도에서는 온도가 중간권에 이를 때까지 증가합니다. 온도가 증가한 이유는 고도 20에서 30km에 있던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중간권은 성층권 위를 중간권이라 하는데, 이 권역에서는 다시 고도에 따라 온도가 감소하며 그 고도는 약 50에서 80km에 이릅니다. 그 온도는 영하 90에서 130도까지 이릅니다. 열권은 중간권 위쪽에 있는 지표면으로 고도 80에서 500km 사이에 존재합니다. 이 열권은 하부층 태양이 방출하는 자외선에 대해 대기가 전리되어 밀도가 커지는 층입니다.
극지방에서 발생하는 극광과 유성, 이 두 가지가 밝은 빛의 꼬리를 남기는 일도 주로 이 열권에서 발생합니다. 외기권은 열권 위쪽에 있는 대체로 고도가 약 500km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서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그 다음에 열권 위에 있는 외기권 이렇게 나눕니다. 그 다음에 오로라라든지 이 극광, 유성, 슈팅 스타, 유성, 이 열권에서 주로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대류권은 지구 표면으로부터 형성된 공기의 층으로 고도가 증가함에 따라 온도의 감소가 발생합니다. 공기 부력에 의한 대류 현상이 나타나는데 대류권의 공기는 수증기를 포함하며 지구상의 지역에 따라 0.0에서 5%까지 분포합니다. 대기 중의 수증기는 응축되어 안개나 비, 구름, 얼음, 우박 등의 상태로 존재할 수 있으며 작은 비중을 차지하더라도 기상현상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지금 흔히 보는 게 대류권이죠. 그죠? 이 대류권. 대류현상이 나오고 대류권의 공기. 그래서 대류권을 우리가 유심히 잘 봐야 그날의 기상현상에 많이 파악이 되죠. 그죠? 대류권에서는 1000피트마다 평균 감소하는 온도는 2도씩 감소합니다. 기상을 나타내는 데 필요한 7개 요소는 기온과 기압, 바람, 습도, 구름, 강수, 시영입니다. 표고와 교도는 평균 해수면을 기준으로 삼는데 바닷물의 높이는 동해의 서해, 남해에 따라 다르고 밀물과 썰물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바닷물의 높이는 항상 변화합니다. 따라서 0.01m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으므로 수위 측정에서 얻은 값을 육지로 가져와 고정점을 정해야 됩니다.
수위 측정에서 얻은 값, 측정에서 얻은 값을 육지로 가져와 고정값을 정하는데 이를 기준을 바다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수준 원점이라 합니다. 우리나라는 1916년 평균 인천 앞바다 평균 해수면을 기준으로 인천 앞바다를 수준 원점의 자료를 삼고 인하대학교 교내의 수준 원점을 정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천 앞바다의 평균 해수면을 기준으로 인하대학교 교내의 수준 원점을 정하였다. 복사는 물체로부터 방출되는 전자파를 총칭하여 복사라고 합니다. 전자기파에 의한 에너지 전달 방법으로서 전도, 대류, 이류, 해무의 발생 이류, 이와는 달리 에너지가 이동하는데 매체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주 공간을 지나는 태양 에너지 이동은 주로 복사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지구가 있겠죠. 튕겨 나오죠. 복사. 열이 복사. 그죠? 이슬점 기온은 공기가 냉각되어 상대 습도가 100% 포화 상태가 되는 기온을 말합니다. 불포화 상태는 100% 이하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슬점은 공기가 냉각되어 상대 습도가 100% 포화 상태가 되는 걸 얘기합니다. 지구는 약 70.8%가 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원형이 아닌 타원체다. 원형이 아닌 타원체로 70.8% 되어 있다. 착빙은 구름 속의 수적 크기, 개수, 온도에 따라 맑은 착빙, 거친 착빙, 혼합 착빙으로 분류합니다. 맑은 착빙은 물방울이 크고 주위 기온이 0에서 1도, 10도의 항공기 표면을 따라 고르게 흩어지면서 천천히 결빙됩니다. 거친 착빙은 물방울 이 수적으로 적고 영하 10도에서 영하 20도까지 작은 물방울이 공기를 포함한 상태로 신속히 결빙하여 부서지기 쉽습니다.
혼합 착빙은 영하 10도에서 15도 사이의 적운형 구름에서 자주 발생하며 맑은 착빙과 거친 착빙이 혼합되어 나타나는 착빙입니다. 습도란 대기 중에 기체로 존재하는 수증기 양을 나타내는 말이다. 일정한 온도와 체적 내에 함유되는 수증기량은 한정됩니다. 수증기량이 이 한계에 달할 때 그 공기는 포화되었다고 합니다. 단위 체적의 공기는 온도에 따라 수증기를 최대로 함유할 수 있는 양이 달라지며 고온일수록 함유량은 증가하게 됩니다. 절대 습도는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 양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단위 부피당 수증기 질량을 말합니다. 1세제곱미터 중에 포함된 수증기 양을 그램으로 나타냅니다. 과냉각수는 섭씨 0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응축되거나 액체 상태로 지속되어 남아있는 물방울입니다. 과냉각수와 노출된 표면에 부딪힐 때 충격으로 인하여 결빙이 될 수 있는데 이는 항공기의 착빙 현상을 초래하는 원인이 됩니다. 평지에서 산악지형은 비행 시 바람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는 지형의 마찰과 고도에 따라 태양열의 불균형 가열이 조화되어 바람의 강도와 불규칙 정도가 심합니다. 또한 산악지대에서 낮에는 산사면이 태양열에 의해서 고온이 되어 계곡이나 저지대 개활지에서 산사면을 타고 증가합니다. 이거를 산곡풍이라 합니다. 산곡풍, 이 산들바람은 낮에는 산 정상의 계곡보다 가열되어 정상에서 공기가 발산되고, 즉 낮에는 골짜기에서 산 정상으로 이동합니다. 곡풍, 돌바람이 나옵니다. 밤에는 산 정상이 주변보다 냉각이 심하여 주변에서 공기가 수렴하여 침강합니다. 산 정상에서 산 아래로 공기 이동하고 산풍, 산바람이랍니다. 낮과 밤이 반대죠. 그죠? 낮에는 산으로 올라간다면 밤에는 반대로 산에서 내려오겠죠. 낮과 밤이 다르다.
해수면과 접해 있는 지역은 지면과 해수면의 가열 정도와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해륙풍이 형성됩니다. 낮에는 육지가 바다보다 빨리 가열되어 육지의 상승 기류와 함께 저기압이 발생합니다. 이 중 육풍은 밤에는 육지에서 바다로, 해풍은 바다에서 육지로. 거스트는 일정 시간 내 보통 10분간 평균 풍속보다 10노트 이상의 차이가 있으며 순간 최대 풍속이 17노트 이상의 강풍이고 지속시간이 초 단위일 때 나타납니다. 돌풍이 불 때는 풍향도 급변하고 때로는 천둥도 동반하기도 하며 수분에서 1시간 정도 계속되기도 합니다. 스콜은 갑자기 불기 시작하여 몇 분 동안 계속된 후 갑자기 멈추는 바람을 말합니다. 세계 기상기구에서 채택한 스콜의 기상학적 정의는 풍속의 증가가 매초 8m 이상, 풍속이 매초 11m 이상에 달하고 적어도 1분 이상 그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라고 합니다. 북반구에서는 겨울이 여름보다 강하고 남북의 기온 경도가 여름과 겨울이 크게 다르기 때문에 위치가 남으로 내려갑니다. 자, 전향력 기억나죠? 코리올리 힘이라고 지구 자전에서 지구 표면을 따라 운동하는 질량을 가진 물체는 각 운동량 보존을 통해 힘을 받게 되는데 이를 전향력이랍니다. 즉 지구 자전에 의해서 지구가 돌면서 표면에 따라 운동하는 질량을 가진 물체는 운동량 보존을 위해 힘을 받게 되는데 이를 전향력이라 한다. 전향력은 매우 작은 힘이므로 큰 규모의 운동에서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존재하는 것이 힘이 아니라 지구 자전 때문에 작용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불과하답니다. 지구상에서 운동하는 모든 물체는 북반구에서 오른쪽으로 편향되고 남반구에서는 반대죠. 왼쪽으로 편향되며 고위도로 갈수록 크게 작용하는데 이때 가상적인 힘이 전향력입니다. 극에서는 가장 크고 적도에서는 0이며 회전하고 있는 물체 위에서 물체가 운동할 때 나타나는 힘입니다. 이거를 코올리 힘, 전향력이라고 부릅니다. 드론 수업 이번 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